자, 오늘 태PD가 간다에서는 블루티에서 파4 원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박사장님, 댄디님 오늘 자신 있습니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또 미끌렸다.
일단 라이트 맞고 세이브지만 파4 원온 미션 실패.
라이트 맞고. 좀 미끄러워요. 조심해요. 물기가 너무 많아요.
자, 두 번째 2번 타자 블루티 강자.
무조건 직진이지.
예, 파4 자신 있습니까?
남자 무조건 직진이지.
예, 알겠습니다. 낭만 가인님. 일단 잘 맞았는데 가봐야겠습니다. 가서 파4 원온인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짤순이는 우드 칩니다.
아비바나 선수님은 파4 원온에 도전 안 하시고 지금 우드 잡았습니까?
저는 치면 해저드 들어갑니다.
알겠습니다. 아비바나 선수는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3번 우드로 파4 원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아비바나 선수님 받아주십시오. 과연 3번 우드로
형님, 들어왔어.
one on이 됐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원온은 포웨이의 원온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태피디님.
Good shot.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가봐야겠습니다. 파4 one on은 힘들지라도 최대한 가깝게 한번 태PD가 가보겠습니다.
버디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파4 one on에 도전했는데 아쉽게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린 주변에까지 왔는데 맞바람이 좀 세서 블루티에서는 one on이 안 됐고요. 이번에는 다시 파4 one on에 도전할 수 있는 홀로 왔습니다. 오르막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블루티가 안 보이고요. 요 화이트 티에서 파4 one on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르막입니다. 이번에는 멘트를 알겠어
오케이.
예, 좀 해주십시오.
알겠어.
자, 먼저 멘트 한번 날려주시고 영상만 찍겠습니다.
아이고.
채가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잘 갔어, 근데.
홀 쪽으로 가는데?
예, 잘 갔습니다. 하지만 파4 one on 실패.
자, 원호 도전!
다시 one on 도전하는 낭만 가입.
알겠어.
나쁜 남자 알겠어.
방향 좋아요. Good shot.
원호 성공.
거의 one on 됐을 것 같은데 이것도 가보겠습니다.
원호 성공.
거의 one on 됐을 것 같아요. 다음, 태국에서 가장 장타자인 아피반나 선수 나왔습니다.
태국 사람 친할까요?
지금 사실은 태국은 날씨가 차이가 나서 아마 날씨가 추워져서 지금 좀 one on은 힘들지 않겠나 하지만 태국에서 가장 장타자님이시기 때문에 파4 one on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꼬꾸라집니다.
아까비.
파4 원온 실패.
탱탱거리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 힘들어가네요.
원온 뜬것 같은데.
잘 빠졌어요.
사기권 진짜 될 것 같아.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이쪽.
제가 one on 성공하면 아피반나 선수님한테 태국으로 가는 비행기표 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실패.
안 올라갔나요?
실패. 실패. <laughs>
아,
벙커에 원원 할 수도 있습니다.
아, 벙커 one on.
벙커까지요? 아, 벙커까지면 아피반나 선수님 태국에서 오신다고 뒷모습이 씁쓸해 보이십니다.
네? 그냥 뭐
아,
사와디캅.
사와디.
코로나 때문에 이제 고향 잊어본 지 오래됐어요.
근데 그 대신에 이제 한국말은 정말 많이 내셨네요. 자, 일단 파4 one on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메라를 가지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 아피바나 선수님은 벙커에
오빠, 벙커 오빠.
넘어갔어.
올라갔어요.
거의.
넘어갔어요.
벙커 튀김 아닙니다. 훨씬 지나왔습니다. 역시 태국의 장타자답게 벙커를 넘기셨어요.
우리 나이스, 우리 낭만가님 공이 아직 안 보입니다.
용 내 거.
아, 요거는 실패. 자, 앞바람이 있고요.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제공입니다. 제공.
형 거, 저기 벙커 쪽으로 가봐요, 벙커 쪽.
이건 제공입니다. 아, 저는, 태피디는, 한, 지금 기대하고 한 35m 정도? 예. 자, one on 성공했습니까? 자, 확인하겠습니다. 잠시만요. One on! 낭만가이님, 낭만가이님 한번 보여주세요. 낭만가이님, 성공했습니다. 파4 one on 성공!
오늘의 미션 성공!
아, 미션 성공했습니다.
오, 넘어갔습니다. 와, 원원을.
그린 오버 할 뻔했습니다. 그린 오버.
와, 그린 오버 있나요?
아니요. 아, 딱 오버. 엣지에 걸려 있습니다, 지금.
엣지 걸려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이글 퍼트 하겠습니다.
이글 퍼트 들어가겠습니다.
낭만가인이에요. 아, 오늘 공략 성공했습니다. 이글 퍼팅. 아, 오늘 공략대로 버디 4개,
버디 4개. 아, 오케이.
버디 4개 성공.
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아비바나 선수님 버디 퍼시죠?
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저희들 하고 아비바나 선수님 버디 퍼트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댄디님, 우리 용 댄디.
지금
때려버렸어.
아.
때려버렸어. 시민치 때려버렸어.
네, 우리 태PD님 멋진 퍼팅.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아비바나 선수님 버디 퍼트 있기 때문에 3명 버디는 실패고요.
좀 받아주십시오.
지금 아비바나 선수님 버디 퍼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해병 버디가 아닌데.
실패! 네. 지금 아비바나 선수님 넣으면 버디입니다.
나 더한 버티인데.
아, 그러니까 그 버디는 우리가
아, 나이가 있었네.
예.
못 쳤네요.
태빙 버디. 자, 우리 낭만가이님, 우리 파4 원온 성공하시는데 오늘 소감 어떻습니까? 미션 성공했습니다.
남자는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미션 성공.
아, 역시 그러면 오늘 버디 4방에 파4 원온까지 깔끔하게 오늘 약속 클리어.
오케이. 약속 클리어.
역시.